자, 외관만 보고 보통 그 차량의 연식이나 등급을 유추를 할 수가 있잖아요. 오늘은 이 차량 타시는 분, 야, 그 차는 한 2천만 원 하겠다 라는 소리를 800만 원대로 들을 수 있게끔 해드리겠습니다. 썸네일에 더뉴 모하비 보고 들어오신 분 죄송합니다. 이 차량 모하비 차량입니다. 모하비인데 신형 개조를 미친듯이 해놓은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릴게요. 더뉴 모하비랑 이제 모하비랑 차이점이 있는데 변경된 부분부터 말씀드릴게요. 더뉴 모하비 LED daylight 들어가죠. 그릴 변경되죠. 그 다음에 사이드미러에 크롬 라인이 들어갑니다. 또한 휠까지도 더뉴 모하비 휠로 변경이 되었고요. 뒤쪽으로 오시면은 뒷대로등 역시도 더뉴 모하비로 신형 개조가 된 차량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. 핸들까지도 더뉴 모하비로 튜닝이 된, 그러니까 외관, 내관만 봤을 때는 거의 진짜 완벽하게, 아, 저 기어봉도 더뉴 모하비일 거예요. 외관, 내관에도 완벽하게 더뉴 모하비 튜닝이 되어져 있는데 이 차량 또 미친 게 이 시트 봐봐요. 시트를 싸제로 전부 다 리무진 시트로 갈아놨습니다. 1열, 2열 전부 다 갈아놨고 그냥 대기만 하면 이거 졸음운전하는 거 아니야? 그런 시트로 변경을 해놨다. 근데 위쪽에 루프 캐리어까지. 이 정도면 그냥 변태라고 보셔도 돼요. 자, 이런 차량을 준비를 해드렸는데 2008년 6월 등록한 차량이고 이 차량의 키로수는 13만 킬로 정도 달린 차량입니다. 외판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 이렇게 미친듯이 개조를 해놓은 차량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제가 시동 켜고 라이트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라이트 켜드린 모습 보여드렸죠. 자, 더뉴 모하비랑 거의 완벽하게 흡사합니다. 라이트랑 아래 데이라이트까지, 뒷모습까지도 이걸 뒤에서 봤을 때 누가 그냥 모하비로 보겠어요. 이 지금 뒷범퍼도 더뉴 모하비 튜닝이 돼 있는 겁니다. 대로등 상당히 이쁘죠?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. 전 차주분께서 공기청정 기능을 넣어놨어요. 아래쪽에 이렇게 공기청정기 튜닝을 해놨습니다. 뭐 트렁크 보여드리니까 한번 말씀드리면은 7인승 모델이고요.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넉넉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실내로 가보시죠.
자, 2열에 탑승했는데 일단 가죽이 진짜 나 너무 이쁘다. 이거 진짜 내가 사고 싶을 정도로 너무 마음에 듭니다. 팔걸이도 이건 또 순정을 썼네. 이거 순정 모하비 거거든요. 이건 또 순정을 썼네. 그리고 시트 컨디션 너무나도 좋고 이 주름 들어가 있는 것도 상당히 멋있습니다. 도어 트림 보여주시면은 2열에 열선 시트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. 위쪽에 보시면 썬루프가 있긴 한데 위쪽에 루프 캐리어 있어서 못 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꼭 쓰실 분은 루프 캐리어 중고나라에 팔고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1열 가보시죠. 와, 잠깐만, 이 내비게이션을 제가 안드로이드 내비라는 걸 또 설명을 못 드렸었네. 넷플릭스, 유튜브, 뭐 티빙 다 볼 수가 있고요. 내비게이션 들어가게 되면은 티맵까지도 설정을 해서 실시간 위치 뭐 이런 것까지도 다 연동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풀 오토 공조기 포함이 돼 있어서 오토 버튼 눌러주시면은 외기 온도에 맞춰서 바람세기 조정되고 있고요. 아래쪽에 보시면은 넓은 수납 공간들, 재떨이 공간, 12V 시거잭 공간, 수납 공간, 1열에도 열선 시트, 그러니까 1, 2열 다 열선 시트가 있고요. 2구 컵홀더 공간, armrest 공간 완벽했죠? 핸들 쪽 보여주시면은 이게 더뉴 모하비 핸들 그대로 이거거든요. 옛날 구형 모하비 같은 경우는 핸들 이렇게 생겼습니다. 탈맛 나겠다 이거 진짜로. 자, 이쪽에 보시면은 음성인식, 뭐 핸즈프리 기능 일단 작동하는지 다 볼게요. 연동 다 되고 있죠? 그 다음에 음성인식 하면은 음성인식도 그냥 연결이 돼버리네. 진짜 괜찮은 녀석으로 다 해놓으면서 연동도 다 잘 되게 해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. 후진기어 해놓게 되면은 후방 카메라 약간 한 1초 있다가 나오는 느낌은 있는데 나오는 거 잘 나온다.
변태다!
아, 이거 진짜 마음에 든다. 이게 진짜 모하비 타면서 더뉴 모하비 느낌 내고 싶으신 분들, 더뉴 모하비보다 차 더 좋으니까요. 진짜 빠르게 연락주세요. 이렇게 더뉴 모하비 같은 모하비 차량 같이 보셨고요. 이 튜닝되어 있는 거 신형 개조만 해도 몇백만 원 들어갔을 거예요. 조금 중고나라에 갖다 팔아도 그래도 몇십만 원은 받을 거예요. 근데 이 차량은 지금 이 상태 그대로가 멋있는 것 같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빠르게 연락주세요. 이거 진짜 바로 팔릴 것 같긴 합니다. 자, 지금까지 뭔차살카의 박상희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